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 오늘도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주님의 고난의 행적을 따라 오늘은 사랑과 배신의 날로서 한 여자가 지극히 비싼 향유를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은 날이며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판 날이기도 합니다. 이제 다 같이 찬송가 백사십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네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고난주간 특별 새벽, 새벽 기도의 세 번째 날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고난주간의 시간을 보내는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보혈, 그 완전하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늘 겸손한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오직 십자가의 능력으로 오늘의 고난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 위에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시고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성도님들은 화면 자막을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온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담임 목사님께서 다함이 없는 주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네 번째 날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생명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성경을 보면 고난주간의 매, 매요일마다 주님의 행적과 교훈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오늘만큼은 주님의 행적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가리켜 침묵의 날 혹은 휴식의 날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주님께서는 고난의 한 주간 동안 정말 이 땅에서의 마지막 한 주간이라는 의미와 어울리게 매일 바쁘게 움직이셨고 많은 가르침을 남기셨습니다. 그런데 왜 수요일은 침묵하시고 어떤 행적을 보이지 않으셨을까요?
아, 그것은 고난주간 당시에 유대인들의 생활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봅니다. 즉 그때가 유대인들에게는 유월절을 준비하는 기간이었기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법도를 따라 부정함이 없는 완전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 흔히 말하듯이 부정을 타면 안 되겠기에 극도로 조심하는 기간이었다고 합니다. 집안 대청소를 하고 유월절에 사용할 물품도 준비하면서 바깥 출입을 자제하다 보니 예수님께서 일반 백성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게 되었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아, 물론 예수님이 이 기간 동안 아무것도 하시지 않았다는 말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병든 자를 고쳐주시면서 그 일을 트집 잡는 이들에게 당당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씀하셨던 분입니다. 그러므로 아마도 예수님은 장차 맞이할 십자가를 생각하시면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못지않은 처절한 기도의 시간을 가졌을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 이미 오신 메시아는 알아보지 못하면서 예법인 유월절 준비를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유대인들을 보시면서 안타까워하시며 괴로워하셨을 것이 분명합니다. 아무튼 이날 예수님의 드러난 행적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특별히 일 절 말씀에 집중하여 그 당시 예수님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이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을 한 번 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 아멘. 예수님의 생애 모든 순간의 모든 말씀들이 우리에게 큰 감동과 능력이 됩니다마는 특별히 이 말씀은 바로 뒤에 따라 나오는 말씀대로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이유가 무엇이며 또 이후에 계속되는 주님께서 남기신 그 많은 말씀들의 동기가 무엇인가를 보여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는 잡히시기 하루 전날 밤 모든 공적 사역을 중단하시고 제자들과의 내밀한 교제를 나누십니다. 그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도 죽어야 한다는 문제, 또 인간의 죄를 대신 진다는 문제, 또는 자신이 받을 영광에 대해서는 말씀하시지 않고 오로지 제자들에 대한 사랑으로 불타고 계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곧 체포되실 것도 아시고 십자가를 지게 되실 것도 아셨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이시라 할지라도 대단히 불안하고 슬픈 순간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가운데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그 현실을 맞이하고자 고독한 투쟁을 하시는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신의 문제들에 신경을 쓰기보다는 남겨두고 가는 열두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일에 마음을 더욱 쓰셨다는 말씀입니다. 여기 말씀에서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하는 말씀, 여기 끝까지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에이스 텔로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끝까지, 영원히, 또 지극히라는 의미입니다. 시간적으로는 끝까지, 영원히, 그리고 질적으로는 지극하고 완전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영원토록 완전하게 사랑하셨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이런 사랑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완전한 사랑으로 충만한 사랑이고 다함이 없는 사랑입니다. 변함이 없는 사랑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더 이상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사랑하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이런 사랑을 반복하여 보여주셨고 심지어 돌아가시는 순간에도 보여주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자신은 체포당하면서도 제자들은 체포당하지 않도록 배려하셨습니다. 그때 주님은 거듭거듭 자신의 신분을 밝히셨습니다. 사실 그 자리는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피하셔야 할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주님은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보호하십니다. 여기 요한복음 십팔 장 팔 절 말씀을 보시면요, 너희가 나를 찾는다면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는 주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살 길을 주셨습니다. 나를 빨리 잡고 제자들은 보내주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있을 때 요한에게 모친을 부탁합니다. 죽어가는 강도에게까지 관심을 보내시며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특별히 고난주간 목요일 밤 주님은 이런 당신의 사랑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 표현하셨습니다. 사실 이때 제자들의 행동은 어리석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죽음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그들이 차지할 영광만을 생각하며 서로 다투었습니다. 싸우는데 정신이 팔렸던 그들은 마땅히 할 일도 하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발을 씻겨드리지 못한 것입니다. 긴장하고 질투하는 가운데 어쩌면 서로 상대방이 자기 발을 씻겨주기를 원했을지도 모릅니다. 섬김 받기만을 원하고 주님도 스승도 그들의 안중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무 말 없이 친히 대야, 대야에 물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허리에는 수건을 동여 매시고 엎드리셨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발을 닦아주십니다. 잠시 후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사생결단의 기도를 드려야 할 뿐이, 곧 체포되어 십자가에서 죽어야 하실 분이 그런 행동을 보이셨습니다. 이것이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이시고 주님의 모습입니다. 교부 크리소스톰이라는 분은 아마도 이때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발을 제일 먼저 씻어 주셨을 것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가장 사랑하기 어려운 자를 먼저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유다를 사랑하신다면 다른 제자들은 다 사랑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라는 가르침을 이룰 수가 있다면 사랑치 못할 사람 세상에 없을 것입니다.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면요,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주님은 당신께서 보이신 그 본을 따라 우리도 그렇게 행하라고 그날 밤에 그 일을 하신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세족식을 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세족식이란 하나의 의식이 아니라 바로 주님이시요 선생님이시면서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겸손을 실천하고 사랑을 실천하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참된 겸손은 언제나 사랑으로 행하는 봉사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원한다면 스스로 종이 되겠다는 겸손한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들입니다. 종은 그의 상전보다 크지 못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스승이시고 우리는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신의 자리를 버리시고 인간으로, 인간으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자격 없는 자들의 발을 씻기셨다면 우리도 마땅히 그렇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한 우리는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우리의 사랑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질적으로 완전하고 그 넓이와 높이나 깊이를 측량할 수 없는 다함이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 마지막까지 변함없는 사랑을 쏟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 사랑을 입은 우리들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고 우리의 사랑은 그 높이와 깊이와 넓이가 어느 정도나 될까요? 금년 사순절을 다 보내면서 또 이번 고난주간을 통하여 보답이 있고 상대방이 알아주는 사랑만을 하려는 저와 여러분의 사랑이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 다함이 없는 주님의 사랑, 원수라도 사랑하시는 주님의 그 완전한 사랑으로 바뀔 수 있기를 소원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실과 겸손으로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에 응답하며 우리 함께 결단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영원하신 사랑입니다. 완전하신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 자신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그렇게 사랑했는지 세상을 사랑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며 예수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믿음으로 결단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응답하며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닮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 용서하시되 끝까지 용서하신 주님의 그 사랑, 그 사랑으로 내 가족을, 우리 이웃을, 이 세상을 사랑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오늘 함께 기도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병약한 성도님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또 우리 송정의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또 사업장에 하나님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아부부터 고등부까지 교회 학교에 하나님 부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런 믿음의 고백을 드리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 성도들을 생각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병약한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그 마음의 간절한 소망을 아시는 하나님, 믿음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송정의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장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사랑하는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온전히 맡기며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학업과 취업과 결혼과 또 군생활과 여러 가지 삶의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영아부터 고등부까지 모든 교회 학교가 주님 안에서 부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말씀을 따라 하루의 삶을 시작합니다. 주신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과 자녀와 삶의 울타리를 튼튼히 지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유행성 질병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가정경제가 어려움에 놓이지 않도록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 수요일 순서를 모두 마칩니다. 성도님들은 찬양을 들으시면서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